안녕하세요. 이처럼 좋은지.
이처럼 좋은지. <laughs> 저희 첫방이라.
저희 갑자기 맞춰봐가지고.
네, 그러니까.
그래도 나름 되게 BGM명이 괜찮지 않아요?
어휴, 너무 잘. 아, 그러니까.
이처럼 좋은지 되게 잘 맞죠?
좋아요. 네. 원래 혼자 할 때는 뭐라고 해요?
저는 세상에나 말상에나 이처럼 네, 좋을 수가인데 한 끗 차이예요.
좋을 수가? 아, 그러니까.
<laughs> 좋을 수가인데 한 끗 차이라서 딱 괜찮아요.
그네, 그네.
근데 지금 제가 속눈썹 너무 큰 걸 붙였나봐요. 졸린데요. 은지 씨가 잘 안 보여요. 화면에서도 보이시죠? 눈 되게 크게 나오죠? 속눈썹이 너무 두꺼워서 은지 씨가 잘 안 보여요.
거의 속눈썹을 여러 개 다셨어.
응. 지금 이렇게 제가 또 잘 못 붙여가지고 이렇게 처마처럼 흘러내리고 있거든요.
커튼 치셨어. 그니까요.
은지 씨가 잘 안 보여요. 은지 씨 왜 이렇게 어둡게 있어요? <laughs> 피디님 여기 조명 좀 켜주세요. 너무 어두워요. <laughs> 잘 안 보여.
눈에 부릅뜨세요.
네. 이렇게 눈 침침하고, 눈 침침하고 불편할 때 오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아로니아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그럴 때 아로니아를 먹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을지대학교 동결건조 방식으로. 제가 스튜디오를 엉망진창 만드는데 아주 1순위입니다.
네, 저도 그래요. 아까 전 네모나 했는데 바람으로 불었어요.
아주. 진짜. 광고 들어오시겠네요. 조은지 씨 광고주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은지 씨 레모나.
네.
왜, 그럼 저는 약간 포카리스웨트 광고 같은 거 하고 싶어요.
해보셔요.
이거?
이걸로.
이거 후 했는데 <laughs> 피디님이 째려보시는데. 우리 아로니아, 동결건조 아로니아.
네.
이제 을지대학교와 이제 함께 제휴해서 만든 건데요.
색이 고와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 또,
그냥
약간 텁텁한데,
텁텁하죠? 그냥 먹기엔 텁텁합니다, 고객님.
약간, 근데 저 약간 이런 건강한 맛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요?
이게 뭔가 텁텁하고 좀 흙맛도 나고 이렇게 건강해야지 몸에 좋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흙맛. 지금 그런 흙맛 난 거예요?
약간 건강한 땅의 맛이 나네요.
그니까.
양평의 맛이 나. 찍어 먹어보니까 양평 냄새가 나네.
여러분, 양평에서 자란 아로니아고요. 저희가 껍질, 열매 100% 다 갈아서 넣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 6개월째 먹고 있어요.
세상에 장목 가시는구나. 저도. 지금 눈이 안 좋아.
아침에 요거트 맨날 타서 먹는데 요거트에 타 먹으면 진짜 맛있어.
저는 물에 타 먹거든요, 사실은.
아, 그럼 맛없어.
저는 약간 그런 거 좋아해요.
건강한 맛.
약간 진짜 건강한 맛.
흙맛.
저는 가리는 게 없거든요. <laughs> 피디님 표정 봤어요? 세상 못생김. 나 진짜 오래 일했는데 저렇게 못생긴 거 오랜만에 보네. <laughs> 진짜 못생겼어.
아,
근데 처음에 먹으면 조금 우리가 먹던 자극적인 인스턴트 느낌도 안 나고 그래서 낯설 수도 있는데요.
그쵸, 그쵸.
겪어보면 좀 괜찮아요. 사람이 왜 남자도 막 되게 막 멘트도 잘 치고 되게 재밌고 그런 남자가 있는가 하면 좀 밋밋한데 뭔가 밋밋한데 좀 진국인 남자가 있잖아요.
자연의 맛이죠, 자연의 맛. 그치. 담백하고, 막 묵묵하고,
약간 진국인 아로니아와 함께하고 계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좋습니다. 아니, 뭐, 화장품도 같은 경우에도 화학 성분 가득 들어간 화장품 우리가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근데 갑자기 뭐 천연 막 이런 거 쓰면 피부에 잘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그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훅도 너무 왜요? 너무 세상 자연이라.
뭐가 그렇게.
아, 지금 저분들이 신났어요. 아로니아 먹을 생각에 <laughs> 자기네들도 달라고.
미쳤어요. 두 분이 오늘 미쳤어요.
자기네들도 달라고 아주 신이 나서.
네.
왜요? 저분 아이돌 전에 나오셔서 눈 아이라이너 한번 그려드렸더니 되게 예쁘게. 왜요?
왜? 뭘 보라고?
아! <laughs> 왜 삐져있어요?
왜?
왜 이렇게 삐져있어? 누가 이렇게 아로니아 빗물에 분말 삐지게 만들었어요. <laughs> 토라졌네.
그러게, 빨리 제대로 세우고 와야겠네.
<laughs> 좀 제대로 세워줘요.
응.
달래주고 오세요, 빨리. 빨리 DP 달래주고 와. 어르고 달래요, 빨리.
근데 딱 이렇게 돌려. 돌려요. 화면 돌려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얼르고 달래는 거 한번 보여줘. 아, 뭐가 초코 드릴게요. 초코 드릴게요. 모가지에 달고 하면 되겠네. 저희 이제 삐지지 않는 아로니아 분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양평이 또 사계절이 그렇게 분명한 곳이래요.
오, 그래요? 혹시 양평에서 자랐어요?
아니요, 저 생서울인데 아무도 몰라요.
아, 생서울이라고요?
3대째 서울인데요. 분명히 다들 어디 사람이세요? 맨날 물어봐요.
나돈데?
<laughs> 진짜.
저도 생서울이에요.
느낌이 많이 다르죠? 느낌이 많이 다르죠? 왠지 시골에서 자랐을 것 같고 고구마 먹었을 것 같고.
나돈데?
<laughs> 아, 진짜.
나돈데? 나도 그런 말 많이 들어요.
시리얼 안 먹었을 것 같고 고구마 먹었을 것 같이 생겼대. 고구마 감자 먹고 자랐을 것 같이 생겼다. 그래서 되게 상처가 깊었어요.
근데 귀걸이가 이쁘시다.
아, 진짜요?
잘 사셨네.
이거 목걸이까지 해서 지하철에서 10,000원 주고 샀어요. <laughs> 비싸게 주고 산 거는 다들 이렇게 막 얘기 안 하는데 괜찮죠?
잘 사셨어요. 별로고, 근데 이거 되게 예쁘다. 야, 잘 사셨어.
근데 화면은 안 보여요. 작은 거 하면. 그쵸?
근데 저도 했는데 안 보여.